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저는 최근에 일어난 실화를 여러분과 나누고 싶습니다. 이 영상은 전직 시아파 무슬림이었던 아프신 자이드, 에프신 제잇, 가 테러 집단에 연루된 삶을 살다가 그 여정에 대한 인상적이고 감동적인 이야기입니다. 해시브는 자신의 관점과 신념을 완전히 바꿔놓은 초자연적인 경험을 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막다른 골목처럼 보이는 상황 속에서도 영적인 진리를 찾고 하느님의 용서와 사랑을 만난 것에 대한 간증입니다. 이 이야기는 하나님의 임재와 사랑이 사람의 삶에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므로 끝까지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프신은 이란 남부의 시아파 무슬림 가정에서 태어나 어릴 때부터 무슬림 지도자였던 할아버지로부터 종교적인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의 삶은 그가 해시브에 참여하고 군대에서 복무하도록 이끌었습니다. 그는 이슬람 전통을 엄격히 따르며 꾸란을 광범위하게 연구했습니다. 그러나 일련의 신비롭고 초자연적인 경험이 그에게 흥미를 갖게 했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믿으신다면 나는 초자연적인 것을 믿습니다. 라고 입력하세요. 그의 여행에서 가장 기억에 남는 순간은 그가 자신의 감방에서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을 때였습니다. 깊은 내적 갈등에 직면하면서 그의 죄에 대한 확신이 그를 압박했고 그는 하나님께서 공의로 그를 정죄하실 것이라고 믿었습니다. 그가 도움을 청하며 자신을 구원하고 예상치 못한 용서를 드러내는 음성을 들었던 것은 바로 이 절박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변혁적이고 은혜로 가득 찬 경험으로 인해 그는 자신의 믿음의 의문을 제기하고 진리에 대한 진지한 탐구를 통해 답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에프씨는 이 주 동안 기도와 금식에 전념하여 하나님께 길을 보여달라고 간구했습니다. 당신도 성령의 인도를 받고 싶다면 사십사 사십사 라고 댓글을 달아주세요. 그러나 그는 절박한 순간에 자신의 길을 개척하겠다고 선언한 그날까지 명쾌한 답을 얻지 못했다. 바로 그 순간 그는 자신의 감방을 채우는 하나님의 임재를 느꼈고 그의 어깨에서 죄의 무게가 벗겨지는 것을 느꼈습니다. 그는 용서받았고 그의 삶을 영원히 변화시킬 이름, 즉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들었습니다. 에프신 자비드의 이야기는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만나는 것이 어떻게 삶을 변화시킬 수 있는지에 대한 강력한 간증입니다. 그를 종교적 극단주의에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개인적인 관계로 이끈 그의 신앙의 길은 우리 모두에게 희망과 구원의 메시지를 제공합니다.
하나님께서 누군가의 삶을 변화시키실 수 있다고 믿으신다면 나는 믿습니다 라고 입력하세요. 이 이야기는 과거와 상관없이 우리 모두에게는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경험하고 삶의 새로운 목적을 찾을 수 있는 기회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 줍니다. 무슬림 아프신 자비드, 에프신 자비드 는 테러리스트 그룹 헤즈볼라에 연루되어 있으면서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예수님을 대면한 것을 보고 겁에 질렸고 그리스도에게서 들은 것들 때문에 당황했습니다. 하나님과의 초자연적인 만남은 그의 삶을 변화시켰고 예수님 안에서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랑과 용서를 알게 했습니다. 계속하기 전에 채널 구독 잊지 마시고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 성령 안에서 믿음과 갱신의 길을 계속 걸어가시기를 바랍니다. 축복받는 삶을 원한다면 좋아요를 남겨주세요. 나는 이란 남부 아바단이라는 도시의 시아파 무슬림 가정에서 태어났습니다. 나의 할아버지는 무슬림 지도자였으며 여든네 명의 손주를 포함해 열아홉 명의 자녀를 두셨습니다. 분명히 그는 다음 세대에게 영적인 인도와 가르침을 전달할 사람을 선택해야 했습니다. 죽어야 할 사고도 몇 번 있었지만 위험한 상황이 다가오기 전에 그 자리에 있었던 사람의 실루엣은 늘 보였다. 나는 이것을 모든 사람에게 공개적으로 공유했고 할아버지는 신호를 포착하고 나에게 세심한 관심을 보였습니다. 그는 나에게 이슬람에 대해 아는 모든 것을 가르쳐 주었습니다. 저는 헤즈볼라에 합류하여 삼 년 정도 군대에서 복무했습니다. 그곳에 있는 동안 나는 꾸란을 광범위하게 공부했습니다. 실제로 할아버지는 미혹되고 미혹된 불쌍한 기독교인들에게 이슬람을 전해야 한다고 내 마음에 씨앗을 심었습니다. 게다가 이란 밖에서 우리 가족의 영적 지도자가 되어야 할 제가 말레이시아로 여행을 갔다가 서른 개의 불법 여권을 소지하다 적발되어 체포된 적이 있습니다. 나는 감옥에서 이슬람을 가르치고 모든 사람에게 알라에 대한 의무를 가르치기 시작했습니다. 이것이 나의 일상이었습니다. 나는 하루에 다섯 번씩 기도했고 시아파는 살라트를 포함해 세 번 기도했다. 하지만 저는 하나님과 더 많은 시간을 보내고 싶어서 다섯 번에 걸쳐 기도했고 밤이 끝날 무렵에는 추가 기도를 했습니다. 나는 열흘에 한 번씩 꾸란을 처음부터 끝까지 읽는 습관이 있었다. 그것은 나에게 이슬람의 영적인 힘을 주었습니다. 꾸란에는 영적인 존재인 지니들이 있는데 그들과 대화하는 것이 금지되지 않으며 선지자 무함마드가 그들과 직접 대화를 나눈 이야기가 있다.
나는 이 영계에 연결되어 그 힘을 얻었습니다. 나는 사람들을 위해 기도했습니다. 특히 누군가가 그들에게 상처를 입혔을 때 더욱 그렇습니다. 이 사람들이 나에게 기도하러 왔을 때 그들에게 해를 끼친 사람이 병에 걸리거나 사고를 당하는 일이 자주 있었습니다. 나는 눈을 감고 다른 방에 있는 이 사람에게 무슨 일이 일어나고 있는지 말할 수 있었습니다. 이로 인해 나는 더 많은 전력을 갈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나는 꾸란에 대해 점점 더 많이 묵상하기 시작했습니다. 어느 날 밤, 나는 꾸란에 여러 번 반복해야 하지만 의미가 없는 단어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것이 꾸란의 비밀이다. 그리고 내가 이것에 대해 명상하고 있는 동안 영이 방에 들어왔는데 그것은 내가 견딜 수 있는 것보다 훨씬 더 강력했습니다. 나는 너무 두려웠기 때문에 이슬람이 나에게 준 모든 도구를 사용하려고 노력했습니다. 나는 알라의 이름으로 사탄아, 물러가라고 명령한다 와 같은 말을 했습니다. 나는 이런 것들을 꾸짖었다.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다 했지만 아무 도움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 순간 나는 완전히 절망했고 숨이 막힐 것 같았고 그 감방에서 죽어가는 것 같았습니다. 그래서 나는 하늘을 향해 하나님, 도와주세요 라고 소리쳤습니다. 즉시 나는 지금 여러분이 듣는 것처럼 분명한 음성을 들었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을 사용하십시오. 나는 그것에 대해 단 한순간도 생각하지 않았고 마치 내가 익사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어떤 사람이 물에 빠져 죽을 때 그에게 밧줄을 던지면 그는 밧줄의 색깔에 대해 결코 의문을 품지 않고 단지 그것에 매달릴 것입니다. 그게 내가 한 일이야. 나는 예수님, 당신이 진실하다면 나에게 당신의 모습을 보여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도 제가 왜 그런 말을 했는지는 모르겠지만 그렇게 말했습니다. 그리고 문장이 끝나기도 전에 모든 것이 정상으로 돌아왔습니다. 그러나 이것은 아직 나의 회심이 아니었습니다. 이것이 왜 예수께서 무슬림을 도우실 것인지에 대한 나의 혼란의 시작이었습니다. 나는 훌륭한 무슬림이 되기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나는 이미 알라의 길에 헌신하고 그 길을 위해 순교하려고 노력했습니다. 이란 정부는 희생하려는 사람들에게 정부의 승인을 받아 특별한 꾸란을 발행하곤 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교수형에 처해졌고 이교도들에 대해 해야 한다고 생각되는 모든 일을 다했으며 배교자들과 신앙을 나누기 위해 할 수 있는 모든 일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뭔가 잘못되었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그러나 그것은 내가 알라나 이슬람을 의심했기 때문이 아니었습니다. 나는 이것이 나를 혼란스럽게 만들었고 잊어버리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왜 예수께서 무슬림을 도우셨는지에 대한 질문은 여전히 내 마음속에 울려 퍼졌습니다. 나는 마지막 선지자인 무함마드를 믿었고 내가 완벽한 종교에 속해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렇다면 예수님은 왜 나를 도우러 오실까요? 그 이 주 동안 저는 매우 혼란스러웠습니다. 어쩌면 하나님께서 나에게 특별한 길을 열어주셨을지도 모르며 내가 그 질문을 하지 않으면 결코 답을 찾을 수 없을 것이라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응답을 찾기 위해 기도하고 금식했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내가 무엇을 하기를 원하시는지, 내가 어떤 길을 따르기를 원하시는지 물었습니다. 이 주 동안 쉬지 않고 기도했지만 응답을 받지 못했습니다. 나는 좌절감을 느꼈고 하나님을 의심하기 시작했습니다. 나는 어쩌면 신이 존재하지 않을지도 모른다고 믿고 모든 것을 잊어버릴까도 생각했습니다. 나는 평생을 낭비한 것은 아닌지, 그동안 두려움 속에 살아온 것은 아닌지 의문이 들었다. 나는 알라를 기쁘게 하기 위해 모든 일을 하려고 노력했지만 이제 그분은 나를 혼란스럽게 하셨습니다. 그 이 주 동안 제가 한 일, 즉 기도와 금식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은 것 같았습니다. 나는 내 방식대로 하기로 결정했다. 내가 그렇게 말한 순간 나는 하나님의 능력이 방 안을 가득 채우는 것을 느꼈습니다. 이슬람에서 당신이 범할 수 있는 가장 큰 죄는 결코 용서받지 못할 것이며 하나님과 그분의 가르침과 선지자를 의심하는 것입니다. 나는 이 죄를 지었고 이슬람에서는 이에 대한 용서가 없습니다. 그들은 알라는 결코 인간을 방문하지 않는다고 가르치며 나는 마치 내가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은 것처럼 느꼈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 방에 있었고 나는 즉시 그분의 거룩하심을 마주하게 되었습니다. 그분은 나에게 죄의 짐을 지우셨고 나는 하나님이 의로우시기 때문에 의로우신 것을 알았습니다. 내가 죄로 가득 차 있었으니 그분께서 나를 징벌하시고 지면에서 없애버리셔야 할 것입니다. 정말 죽고 싶지 않아서 울었지만 기회가 없다는 걸 알았습니다.
그분은 너무나 거룩하셨고 나는 너무나 죄가 많았습니다. 그래서 저는 감방 구석으로 달려가 머리를 팔에 안고 하나님, 용서해 주세요, 용서해 주세요 라고 소리치며 울부짖으며 용서를 구했습니다. 그 순간 내 어깨를 두드리는 느낌이 들었고 당신은 용서받았습니다 라는 음성이 들렸습니다. 그 말이 나오는 순간 나는 육체적인 용서를 느꼈다. 나는 이것을 이해할 수 없었다. 잠깐, 우리는 하나님이 자비롭다고 말하지만 심판의 날까지 용서받을 수 있는지는 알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왜 용서받았다고 생각합니까? 그때 제가 물었습니다. 당신은 누구입니까? 그들은 나를 용서할 수 없는데 이제 나는 용서받았다고 느낀다고 말했다. 그분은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라고 대답하셨습니다. 그 말을 듣는 순간 나는 그 말의 의미를 완전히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것이 매우 중요하다는 것을 알았습니다. 나는 아직도 이 신이 누구인지 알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름이 뭐예요? 라고 물었습니다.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그분이 그 말씀을 하시는 순간 저는 온몸의 뼈가 다 떨어져 나가는 듯한 느낌이 들었고 바닥에 엎드려 하나님 앞에 울었습니다. 십팔 년이 지났지만 아직도 여러분의 사랑과 자비를 잊을 수 없습니다. 나는 그날 그분이 나를 위해 하신 일을 잊을 수 없습니다. 그는 단지 나를 용서했고 나도 용서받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는 바닥에 엎드려 두 시간 동안 울었습니다. 수년 동안 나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려고 노력했지만 내가 한 일 중 어느 것도 충분해 보이지 않았습니다. 나는 알라가 신이지만 알라는 신이 아니라는 말을 들었을 때 속았다는 느낌을 받았습니다. 나는 알라의 이름으로 끔찍한 일을 저지르라는 말을 들었지만 하나님은 그분의 사랑을 보내셨고 그분께 항복한 내 마음은 그렇습니다. 이것이 진실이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은 용서에 관한 분이시고 사랑에 관한 분이십니다. 나는 두 시간 동안 울면서 그분의 발 앞에 누웠습니다. 그런 다음 그분은 나에게 위를 올려다보라고 말씀하셨고 나는 다양한 세대, 국적, 배경을 가진 사람들을 볼 수 있는 일종의 텔레비전 화면을 보았습니다. 나는 이 사람들이 저지른 모든 실수를 보고 깊은 감동을 받았습니다. 나는 하나님께 내가 왜 이 죄 많은 사람들 가운데서 살고 있는지 여쭈었습니다. 그는 내가 너를 그렇게 쉽게 용서했고 내가 너를 용서한 것처럼 나도 그들을 용서할 수 있다.
그런데 누가 그런 말을 하겠는가? 라고 대답했다. 나는 주님, 저를 보내주십시오 라고 말했습니다. 그래서 나는 그리스도인이 되었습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아프신 자비드, 에프신 자비드의 놀라운 이야기는 우리 마음에 희망과 믿음으로 가득 차게 합니다. 한때 테러리스트 그룹 헤즈볼라에 연루되었던 이전 시아파 무슬림의 행적은 삶을 변화시키는 하나님의 사랑과 자비의 능력에 대한 강력한 증거입니다. 아프신은 이란 남부의 무슬림 가정에서 태어났으며 어릴 때부터 존경받는 무슬림 지도자인 할아버지로부터 종교적인 가르침을 받았습니다. 그의 삶으로 인해 그는 헤즈볼라에 합류하여 군대에 복무했으며 그곳에서 종교적 전통을 엄격하게 따르며 꾸란을 철저히 공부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여정은 예상치 못한 방향으로 전환되었습니다. 그의 인생을 영원히 바꾸어 놓을 신성한 방향이었습니다. 에프신 자비드가 인간의 설명을 초월하는 무언가를 경험한 것은 그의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순간 중 하나인 감옥에서였습니다. 그의 죄의 무게가 그를 짓눌렀고 그는 자신이 하나님으로부터 정죄를 받을 운명이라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절망이 극에 달했을 때 그는 도움을 청했고 자신을 구원하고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용서를 베푸는 하늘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은혜와 신성한 사랑으로 가득 찬 이 초월적 경험은 아프신으로 하여금 자신의 믿음의 의문을 제기하고 진실을 향한 진지하고 힘든 여정에 대한 답을 찾게 만들었습니다. 그는 이 주 동안 기도와 금식에 전념하여 하나님께서 자신이 따르기를 원하시는 길을 이해하려고 노력했습니다. 그러나 이 기간 동안 그는 명확한 응답을 받지 못했으며 이는 그에게 깊은 영적 고뇌의 순간을 안겨주었습니다. 약해진 순간에 에프씨는 자신의 길을 계획하겠다고 선언했습니다. 그리고 바로 그 순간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하나님의 임재가 그의 감방을 가득 채웠고 그의 죄의 무게가 사라지고 놀라운 용서가 대신되었습니다. 에프씨는 자신의 삶을 돌이킬 수 없을 정도로 변화시킬 이름, 즉 살아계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를 들었습니다. 그녀의 이야기는 종교적, 문화적 장벽을 초월한 하느님의 은혜와 사랑의 만남에 대한 강력한 증언입니다. 아프신 자비드, 에프신 자비드의 간증은 우리에게 어떤 과거가 있든 상관없이 우리 모두는 하나님의 용서와 자비를 경험할 기회가 있다는 것을 상기시켜줍니다. 우리가 따르는 믿음이나 선택에 관계없이 구원의 문은 진실한 마음으로 구원을 구하는 사람들에게 항상 열려 있습니다.
독실한 무슬림인 아프신은 헤즈볼라와 이슬람에 연루되었을 때 자신이 하나님을 섬기고 있다고 믿었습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와의 초자연적인 만남은 그의 영적 여정에 새로운 빛을 비췄습니다. 그는 종교적 극단주의자에서 살아계신 하나님과 개인적인 관계를 맺는 사람으로 변했습니다. 이 놀라운 이야기는 우리가 진리를 추구하면서 어떤 극단을 택하더라도 하나님의 사랑은 가장 완고한 마음까지도 감동시키고 변화시킬 수 있다는 것을 가르쳐 줍니다. 아프신 자비드는 신성한 사랑과 용서가 어떻게 증오와 어둠의 사슬을 끊고 우리를 믿음과 구원의 빛으로 인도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는 살아있는 예입니다. 그러니 이제부터 아프신 자비드의 이야기가 우리 모두에게 희망의 등불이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모든 국경을 초월하고 과거와 상관없이 목적과 의미가 있는 삶을 살 수 있는 새로운 기회를 제공한다는 것을 기억하면서 여러분의 변화 여정에서 영감을 찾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불확실성과 도전으로 가득 찬 이 세상에서 아프신의 이야기는 영적인 진리에 대한 탐구가 우리를 평화, 사랑, 용서의 길로 안내하는 신성한 만남으로 이어질 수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우리가 이 이야기를 묵상하고 마음속에서 진리를 구하는 용기, 용서하는 은혜, 주변 사람들과 나누는 사랑을 찾기를 바랍니다. 아프신 자비드의 간증이 밤이 아무리 어두워도 하나님의 빛은 언제나 기꺼이 우리 삶을 비추고 희망과 구원을 가져오신다는 사실을 끊임없이 상기시켜 주기를 바랍니다. 우리도 아프신의 모범을 따라 하느님의 사랑의 마음을 열고 우리 길을 건너는 모든 이들에게 그분의 자비를 나누기를 바랍니다. 삶의 의미와 목적을 찾는 과정에서 우리는 종종 중요한 도전과 선택에 직면하게 됩니다. 이것은 우리를 인간으로 형성하고 정의하는 순간입니다. 우리가 듣는 이야기는 우리 각자가 자신이 따르는 길을 선택하고 다른 사람들에게 영향을 미치고 신성한 사랑과 은혜를 나타낼 수 있는 힘을 가지고 있음을 상기시켜 줍니다. 변화에 대한 부르심은 우리 자신의 내면을 들여다보고 우리의 행동, 선택, 동기를 평가하라는 심오한 부르심입니다. 그것은 영적으로 성장하고 어제보다 더 나아지라는 초대입니다. 영적인 변화는 진화와 개선의 지속적인 과정이며 매일 우리 안에 살고 있는 신성에 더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합니다. 신성한 사랑을 경험하면서 우리는 그것이 치유하고 연합하고 분열을 초월할 수 있는 힘임을 발견합니다.
그것은 대가를 요구하지 않는 무조건적인 사랑이며 환영의 날개로 우리를 감싸고 평화와 수용의 상태로 인도합니다. 우리가 이 사랑을 받고 나누는 데 마음을 열 때 우리 삶은 더욱 의미 있고 목적으로 가득 차게 됩니다. 신성한 은혜는 우리가 하나님으로부터 받는 귀중한 선물이며 우리가 받을 자격이 없지만 우리에게 관대하게 주어지는 선물입니다. 그것은 과거의 실패와 실수에 관계없이 용서받고 다시 시작하고 변화되는 능력입니다. 은혜는 우리의 공로에 상관없이 우리가 사랑받고 있음을 상기시켜주며 그 은혜를 다른 사람들에게도 전하도록 초대합니다. 영적인 여정에서 우리는 종종 극복할 수 없을 것 같은 어려움과 장애물에 직면합니다. 우리가 시험받고 유혹을 받는 순간, 우리의 가치와 원칙이 시험받는 순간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성장하고 배우고 사랑과 은혜의 길을 선택할 기회를 갖는 것은 바로 이러한 도전의 순간입니다. 우리 각자는 자신의 영적 이야기의 주인공입니다. 우리에게는 삶이 우리에게 제시하는 도전에 어떻게 대응할지 선택할 수 있는 힘이 있습니다. 우리는 원함보다 용서를, 판단보다 연민을, 미움보다 사랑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신성에 더 가까워지고 영적으로 성장하는 데 도움이 되는 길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이 이야기는 우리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우리가 하루를 어떻게 살기로 선택하는지 생각해 보도록 권유합니다. 우리는 우리의 선택을 알고 있나요? 우리는 영적 가치와 원칙에 따라 행동하고 있습니까? 우리는 주변 사람들과 사랑과 은혜를 나누고 있습니까? 우리의 영적 여정은 의미와 목적을 지속적으로 찾는 것이며 우리 영혼의 깊이를 탐구하는 것입니다. 이는 우리에게 도전하고 변화시키며 우리가 인간 여정의 영적인 존재임을 일깨워주는 여정입니다. 우리가 듣는 이야기는 우리의 잘못과 실수에 관계없이 신성한 사랑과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주어졌음을 상기시켜줍니다. 결국 에프신의 이야기는 단순한 이야기 그 이상입니다. 그것은 변화로의 부르심이며 우리 자신의 영적 여정에서 신성한 사랑과 은혜를 경험하라는 초대입니다. 이 이야기가 우리 마음에 울려 퍼지고 우리가 배경이나 믿음에 관계없이 진리를 찾고 자비롭게 살고 신성한 용서의 경이로움을 경험하도록 영감을 주기를 바랍니다. 사랑하는 형제자매 여러분, 우리는 이 영상을 끝까지 읽었지만 우리의 믿음과 사랑의 여정은 이제 막 시작되었습니다. 작별 인사를 하기 전에 이 채널을 가능하게 해주신 모든 분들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전하고 싶습니다.
신성한 진리의 빛이 이곳에서 밝게 빛나고 있으며 우리가 그것을 세상과 나눌 수 있는 것은 여러분 덕분입니다. 저희가 전하는 메시지에 감동 받으셨다면 금액에 관계없이 채널 회원 가입이나 기부를 고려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이러한 사랑, 희망, 믿음의 메시지를 계속 전하려면 여러분의 기여가 필수적입니다. 동영상 아래 가입 또는 감사합니다 버튼을 클릭하여 목적과 영향력이 있는 이 여정을 함께 시작해 보세요. 재정적으로 기여할 수 없다면 이 비디오를 공유하는 것만으로도 하나님의 말씀의 목마른 더 많은 사람들에게 다가갈 수 있다는 것을 알아두십시오. 모든 도움, 모든 관대함의 몸짓은 비옥한 땅에 뿌려진 씨앗과 같아서 자라서 사랑과 이해의 열매로 변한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우리는 함께 하나님의 사랑이 빛나는 곳, 믿음이 더욱 강해지는 곳, 날마다 희망이 새로워지는 곳을 건설하고 있습니다. 이미 이 가족의 일원이 된 모든 사람과 우리의 합류를 고려하고 있는 모든 사람에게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파하는 우리의 사명에서 신성한 은혜가 계속해서 우리를 인도하고 강화하고 영감을 주기를 바랍니다. 다음 영상까지. 그리고 함께라면 우리는 믿음, 사랑, 희망이 더욱 강해진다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비용이 들었습니다.